어라, 착한 사람이랑 있으면 보호받지 않는 거 아니야? 나쁜 사람에게 살해당하고 말았어요. 저를 납치해서 어딘가에 팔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괴로운 일을 떠올리게 해버렸네. 아니요, 괜찮습니다. 렐렘이나 브레트님이 도와주셨고 지금은 그 일을 도와줄 수 있으니까요. 말투가 집중이 안 되는데. 대장 시내는 역시 대단하구나. 그렇습니다. 다른 드래곤 아이들도 모두 동경하고 있어요. 아, 하지만 브레트님은 조금 다를지도요. 왜? 브레트님은 말이죠. 아이들은 조금 호러스러운 사람이라고 무서워합니다. 호러? 무서워. 브레트씨 아이를 싫어해? 아니요, 좋아한다고 생각합니다. 무척이나 상냥하니까. 하지만 갑자기 바닥에서 나타나거나 벽 뒤에서 튀어나오거나 하기 때문에 깜짝 놀라서 아이들이 울어버리거든요. 저도 어렸을 땐 17번 정도 놀라서 울었습니다. 과연 그랬었구나. 그치만 두 분 다 동경의 대상이고 목표예요. 저도 힘내겠습니다. 응, 나도 힘낼래. 야, 일일이 횟수를 세서 기억하는 드래곤의 세심한 기억력. 이 정도면 very 세심. 거짓말의 움직임이 이걸로 4층에 갈 수 있어. 빨리 시드를 쫓아가야 해. Oh, yes. 이건? 자물쇠가 풀렸어. 진흙이 한 번에 무너지면서 나타난 것 같습니다. 과연 아가씨만이라도 저 너머로 보낼 수 있다면 좋으련만. 주변의 진흙은 벗겨져 떨어지고 있으니 배리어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제 능력으로 저쪽으로 보내줄 수 있습니다. 그치만 대장신에는 우리라면 걱정하지 않아도 돼. 그를 구할 수 있는 건 너뿐이다. 응, 알았어. 브레트씨 부탁해. 그래, 그대로 가만히 있어. 가야 해. 하지만 나는 다시 싸운다. 아니, 싸우고 싶다니까? 나도 싸우게 해줘! 싸우고 싶으면 싸우게 해줘! 싸우게도 못하네. 한번 싸워봐야지. 거짓말. 에이, 야, 지금이라도 레벨, 아, 이거 광역 공격은 열어놔야 돼. 광역 공격. 트리플 파이어는 열어놔야 돼. 오케이, 트리플 파이어까지 열고 체력 회복하고 갑시다. 오케이. 어? 방해된다고! 역시 트리플 파이어를 배우자마자 이런 신명나는 상황이.
자, 공격. 역시 트리플 파이어를 배워놓기 잘했죠. 자, 다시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아까 힐을 안 하고 왔다가 하마터면 큰일 날 뻔해가지고 지금 돌아가는 게 낫겠다. 몇 렙이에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기다려줘. 지금 갈 테니까. 그런데 닐님 어떻게 하실 건가요? 공격해도 재생하는데 베어도 개어도 끝이 없어요. 그렇다면 재생할 틈도 없을 만큼 썰어내면 된다. 아이리스는 전투원이 아니니까 너무 무리하지 말고. 저도 할 수 있습니다. 누가 봐도 이쪽이 악당으로 보이는데. 야, 파란머리, 야, 눈빛 봐봐. 야, 파란머리 눈빛을 봐봐. 누가 봐도 이쪽이 더 세 보여. 야, 싹둑싹둑 해버릴 것 같아. 뭐 발을 묶는 것 정도는 가능하겠지. 제게. 오, 세이브, 세이브. 새로운 지역에 갔으니 세이브를 해야 돼. 테오 등장. 뭐야, 아직도 완전히 쉬지 않은 건가? 언제까지 그렇게 열심히 버틸 거야? 아, 그렇구나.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든 건가? 그 아이도 언젠가 배신할 거잖아. 아, 불쌍해라. 어? 잠깐만요. 이거 왼쪽 손등에 거미 표시 있는 거 그 갱단의 표시라고 했잖아요. 테오는 아마도 그때 무기를 턴 갱단에 들어간 것 같네요. 애들 때문에. 그리고 애들은 배신했다고 알고 있고. 아, 이것도 보인다. 보이는구나. 아, 이야기가 보인다. 예상된다. 눈앞이 보이는구나. 아이들 때문에 테오는 갱단에 들어가고, 갱단에 들어가니까 자식들이 버린 줄 알고 아이들은 아이들끼리 살아가고, 테오는 이제 막 거기서 막 막일 하다가 이제 나중에 나오는 거지. 안 지웠구나. 역시 저쪽이 더 좋았어? 아니면 자신에게 주는 교훈 같은 거라도 되나? 잘도 이런 장갑 같은 보잘것없는 방법으로 지금까지 들키지 않았네. 아, 장갑 끼고 있었군요. 이걸로 마지막이야.
방금 초음파는 에피나의 능력을 더 해제시키는 그 초음파라고 전에 말을 했습니다. 어? 이봐, 지금 뭐라고? 나는 그 갱단에 들어갈 거야. 자, 잠깐만! 아, 얘, 잠깐만, 얘 목소리가 이상했는데. 테오의 부모님도 그 갱의 싸움에 휘말려서 돌아갔잖아. 맞아, 그래서 언젠가 복수를 할 거라고. 아, 설마 협박 같은 거 당한 거야? 그런 말이야, 우리도. 뭐야, 이건. 돈이야. 이만큼이나 있으면 너희들 셋이서 연말까지 가서 살 수 있잖아. 무슨 생각인지 묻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큰 돈을 어디서 구한 거야? 갱 녀석들에게 받았어. 거기에 있으면 이 정도 돈쯤은 금방 넣을 수 있다고. 하지만 셋이서 연말까지 가라니. 맞아, 우린 가족이잖아. 같은 레오나치의 성을 가진. 테오 오라버니는 돈이 더 중요하다는 거야? 어, 그래. 적당히 좀 해. 너희들하고 이런 곳에 있어봤자 돈 같은 게 벌리는 것도 아니지. 걸리적거린다고. 빨리 이거나 갖고 꺼져버려. 어째서? 자, 잠깐! 어이! 검은 머리가 두 명이라 헷갈린다. 레오나츠, 지금도 모두 같은 성을 가지고 있어. 그 후로 연말 여기서 운 좋게 보호시설에 들어가게 됐어. 거기서 자란 후에 그때부터 이런 일을 시작했어. 그가 그림책을 흉내내는 것에 지나지 않지만 말이야. 이 특수한 초음파를 내는 지팡이 대단하지? 이노스가 만든 거야. 테오 오라버니 쪽도 그쪽에서 꽤 이런저런 일을 한 것 같네. 괜찮아. 전부 끝낼 테니까. 세계를 멸망시키는 것까지는 안 되겠지만 이 주변을 가라앉히는 것쯤은 가능할 거야. 잘됐네. 그 말도 모든 것도 다 싫었잖아. 오라버니의 복수도 우리의 복수도 모두 이루어내는 거야. 그럼 어떤 결말이 될까 기대하고 있을게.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에피. 자, 움직이죠. 움직일 수 아니, 나 또 다른 말 나올 줄 알고. 일단 전진. 지금까지 해온 일을 버린가?
시드의 거짓말 냄새가 나. 지금 따라왔죠, 지금. 따라왔다기보다는, 거짓말이다. 흐물흐물. 때리지 말자. 지금 그냥 넘어가도 될 것 같아. 지금쯤은 넘어가도 되지 않을까. 가보자. 질척질척하다. 뭐지? 가자, 가자, 가자. 응? 응? 시드! 아, 아니야. 이건 그냥 거짓말의 냄새? 얘봐. 에피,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이딴 세계는 빨리 거짓말로 부숴버리자고. 안녕, 아가씨. 용케 여기까지 왔구나. 뭐 이미 늦은 것 같지만. 지금까지와는 달라. 그렇네. 그렇네. 거짓말에 씌이면 자아를 잃고 사람을 덮친다. 그렇지. 오라버니는 거짓말이 자아를 가질 정도로 많은 거짓말을 되풀이하고 있었어. 그래, 생각해보니 어린 내게도 이해가 되려나? 계속 함께 있었잖아. 벗겨내서 먹지 않으면! 이 와중에 대사가 이상한데, 아니. 무리가 하니까 너도 이제 한계잖아. 완전히 씌어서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치만! 자, 일단 거짓말쟁이, 우리의 거짓말쟁이 친구를 한번. 야! 야! 이게 <laughs> 뭔 일이야! 아, 안 돼. 힘이 나오지도 않고 너무 강해. 왜 그래? 오늘은 꽤 활발한데. 너무 까불면 오늘 목에 간식은 빼버릴 거다. 응? 언제나마 다르지 않은 내가 알고 있는 가련한 결말이네. 배신자인 오라버니에게 딱 어울리는. 끝난 거야, 전부. 그럼 안녕, 태호 오라버니. 괜찮아. 조금 시간이 걸릴지도 모르겠지만 내가 말이야 원래대로 돌려줄 테니까. 응, 태호.
눈부시게 아름답던 이 마을은 지금은 검은 진흙이 감싸여져 있다. 지금도 계속 진흙이 흘러넘치고 있는 상태다. 이제 나로서는 다 먹어치울 수 없을지도 모른다. 이거 에피나의 해상이, 에피나마가 말하는 것 같은데 기분이 오묘하네요. 하지만 그래도 언젠가 좀 더 강해져서 전부 먹어줄 테니까. 그러니까 그때까지. 배드 엔딩. 아, 배드 엔딩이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아, 다른 걸로 가보자. 자, 여기 있었죠? 아까 세이브 겹쳤다고요? 누구 맘대로. 이거는 일단 스킵할게요. 제가 봤던 거기 때문에, 진지하게 읽었기 때문에 전을 돌려서 다시 한번 이렇게 해보시는 게. 에피나 레벨 15 정도 돼야 될 거예요? 아니요, 그런 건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누구 맘대로 그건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저에겐 전설의 무기가 있거든요. <laughs> 레벨 15까지 찍어야 된다는데. 아, 이거. 아, 일단 너도 끼자. 아, 너도 끼고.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 한 번 더 하고. 세이브를 한 이쯤 있다 다시 하고. 자, 이러고 눈갈로 들어갑시다. 딱히 들어가고 싶진 않군. 들어간다. 결국 plan B는 쓰지 않았구만. 이노스가 재미있어지는데. <laughs> 뭐라고 하는 건지 전혀 모르겠어. 게다가 꽤 튼튼한데 이거? 응? 이씨 이노스 테오마리아 녹색 윗옷을 걸치고 있었던가? 후아? 아, 보아하니 이제 말할 수 있을 만한 상태는 아니네.
잠깐만, 뭐야? 잠깐만. 얘들 머리 색깔 너무 비슷하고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요, 얘네들. 아, 역시 거북해서 침묵하고 있는 건 줄. 아니, 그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겠지. 너희들은 뭘 하고 있는 거야? 자, 잠깐. 괜찮아? 괜찮아니. 우리가 이렇게 만든 거잖아. 그때 그 후에 우린 이 마을에서 생활하기 시작해서 지금은 나는 발명가가 됐고 지는 말이야 파일럿. 그리고 시릴이 괴도로서 우리도 협력하고 있어. 뭐 제대로 된 인간으로 자라진 않았다는 거지. 뭐 테오도 사기인가 뭔가로 돈을 벌고 있는 것 같지만. 그때 일 기억하고 있어? 신경 쓰고 있어? 그렇군. 만약에 말이야 그 일이 테오에게 족쇄가 되었다면 미안. 정말로 테오에게 걸리적거리기만 하는구나. 아니야. 그때 말한 건 그런 의미가 아니야. 그렇구나. 시릴에게 이런저런 말을 들었지? 지금. 아니 옛날부터 계속 그랬어. 그거야 뭐 나도 그땐 이것저것 생각할 때도 있었어. 그래도 난 지금도 테오를 믿고 있으니까. 시릴도 아직 마음에 계속 어딘가 마음에 계속 걸리는 게 있을 거야. 그 증거로 레오나츠. 우리가 이어져 있는 이 성을 버리진 않았어. 맞아, 여기 세 명 다 여기 있는 녀석 모두 레오나츠야. 맞아, 지금 생각하면 그때 내 친김에 생각해서 그런 건지 꽤 안쓰러운 이름이지. 뭐 조금 너무 멋지다고 해야 하나? 이름을 말할 때 잠깐 망설이게 돼. 아, 그렇지. 테오가 생각한 거였던가? 이렇게 또 얘기를 나눌 수 있게 되다니. 옥상엔 시릴이 있어. 이대로 가면 다음엔 진짜로 끝내려고 될 거야. 만약 테오가 필요하다면 몰래 도망갈 곳을... 됐어. 그 녀석에게 사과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 그래. 알았어. 무리하지 말라고. 무리하는 점은 바뀌지 않는구만. 시릴도 부탁할게. 그때의 일, 그 후의 일, 전부 다. 시대의 거짓말 냄새가 나. 나오라, 만득! 만득! 나라 만득! 전설의 쿠키. 가자! <laughs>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여기는 이제 비었네, 눈이. 어? 응? 시드! 어라, 여기까지 쫓아왔구나. 하지만 이미 늦었어. 지금부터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할 거니까. 끝내자. 으아! 으아! 두꾼.